저 추가해볼게요. 해볼게요. 오.
이 집 내놔 물결표 내끄다.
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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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뭐야. 이렇게 맞추는 건가? 오, 뭐야. 아, 뭐야. 들어가게 해줘요. 나 못 들어갔어요. 나 안 들어갔단 말이야.
진격의 비찬.
나 들어가게 해줘. 나 왜 못 들어가? <laughs>
왜 밖에 사세요?
아니에요. 제 집인데 곧 들어갈 거예요. 들어갈 거라고요.
어인 행복.
들어간다고요. 아니, 잠깐만. 들어갈 거예요. 기다려보세요.
이제 보니 문이 없네.
아니, 들어갈 거야. 들어간다고! 내 집이라고! 아, 잠깐만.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
눈만 보이는 거 왜 이렇게 커요? 키키키.
잠깐만. 이거를 배경을 이렇게 바꾸고. 나 왜 안 <laughs> 들어가지냐고. 이건 뭐냐고.
진격의 거찬.
어, 됐다. 이렇게? 아니, 어떻게 하는 거야? 잠깐만. 됐나? 어? 어?
햄스터 시점인가?
어, 됐다. 우와! 어떤가요? 우와, 이사했다! <laughs> 와, 너무 예쁜데?
으아 도네도 쫓겨났어요.
아우, 미나상. 오! 요것도 완전, 오! 와우! 와!